그러니까 먼저 우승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.
<clears throat> 감사합니다.
아, 마지막에 또 팀장님이 보여준 슈퍼 플레이가 아직도 잊혀지지 않는데 우승 소감 한마디 먼저 간단하게 부탁드리겠습니다.
네. 아, 네. 저희가 그, 이길 줄은 몰랐는데 어떻게 잘하다 보니 밴 픽도 잘 풀리고 된 것 같아서 정말 다행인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저희가 선수 교체가 있었는데 네, 팀워크가 예, 의외로 굉장히 잘 맞아서 이겼, 이겼던 것 같아요.
네, 실제로 뭐 상체에서 보여준 그런 합이라던가 아니면은 서포터 박광현 선수가 좀 돌아다니면서 게임을 풀어나가는 모습들이 팀워크적인 부분에서도 굉장히 좀 인상이 깊었던 것 같은데 오늘 좀 팀장님 뽑는 엠브이피 선수가 있다면 어떤 선수가 있을까요?
네. 어, 엠브이피는 그래도 저 하겠습니다.
아, 근데 진짜 이해가 될 정도로 사실 진짜 마지막에 사일러스 플레이가 아니었다면은 이한 선수도 엠브이피를 먹을 수 있을 만한 게임, 인게임적 내용을 많이 보여줬었는데, 아, 마지막 사일러스 플레이에 이제 다 묻혀버리는 듯한 그림이 있었습니다.
아.
여기까지 팀장님 인터뷰 만나봤고요. 다시 한번 우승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.